안녕하세요. 일상생활에 도움을 드리는 복지정보 복지뉴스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오월 달에 지원금을 드리는 정보가 있습니다. 열심히 경제활동을 했지만 저소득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정부에서 드리는 지원금이기 때문에 이번 복지정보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는 양질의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받아가실 근로장려금에 대해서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장려금은 일을 하지만 소득이 적은 근로자에게 실질적 소득 향상과 근로의욕을 높이기 위한 정책입니다. 다시 말해 소득이 낮더라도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추가 소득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빈부격차는 조금이나마 줄어들 수 있게 되며 근로장려금 지급 대상의 경우 좀 더 힘을 내서 일을 할 수 있는 동기부여도 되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근로자를 장려하는 서민 지원 정책입니다. 근로장려금 최대 지급액은 가구 단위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급액은 가구별 소득에 따라 차등 지급이 되는데요. 단독 가구의 경우 작년 총소득 기준금액이 이천이백만 이하일 경우 백육십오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으며 홀벌이 가구는 최대 이백팔십오만 원, 맞벌이 가구는 최대 삼백삼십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구별 소득에 따라 지급되기 때문에 근로장려금 신청 전에 조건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총소득금액의 기준은 세전이므로 실수령액보다 더 타이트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로장려금 기준 조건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단독 가구의 경우 배우자와 부양자녀, 그리고 칠십 세 이상이 직계 존속이 모두 없는 일 인 가구에 해당이 되고요. 홀벌이 가구의 경우는 배우자 또는 부양자녀나 칠십 세 이상 직계 존속이 있는 가구에 해당이 되며 맞벌이 가구의 경우 신청인과 배우자가 각각 총급여액이 삼백만 원 이하인 가구에 해당이 됩니다. 소득뿐만 아니라 재산 기준에도 충족이 돼야 합니다. 가구원이 소유하고 있는 총 재산 합계액이 이억 사천만 원 이하여야 하는데 주택, 토지, 건축물, 자동차, 전세금, 금융자산 및 유가증권, 부동산 취득 권리 등이 합계액으로 집계를 내고 있으며 이 모든 재산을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 소득이 낮다고 하더라도 재산 기준에 부합하지 않을 경우에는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근로장려금 기준 재산 요건에서 통과를 하더라도 일억 칠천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장려금이 오십 퍼센트 차감 지급을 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또한 오월 접수 기한에 신청을 하지 못하고 그 이후 신청의 경우에는 십 퍼센트 차감 지급이 된다는 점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근로장려금 신청 기간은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오월 신청 기간을 놓치신 후에는 별도의 접수기간을 받습니다. 신청기간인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에서 십일월 삼십일에 신청을 할 경우에는 장려금 지급액이 십 퍼센트 차감되므로 따라서 가급적이면 기한 내 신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청 기간은 넉넉하기 때문에 날짜만 잘 체크해서 신청을 하게 된다면 금액이 차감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근로장려금의 신청 방법은 방문 접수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모든 접수는 온라인 또는 유선 전화를 통하여 신청을 받기 때문에 동사무소나 구청 방문으로 시간과 체력을 낭비하는 일이 없도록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의 경우 모바일 카톡이나 문자로 안내문을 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혹 신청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안내문을 못 받을 수도 있으니 본인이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인 것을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안내문을 받을 경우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카카오톡 문자 메시지에 첨부된 안내문을 열람하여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고 홈택스 모바일 앱 신청하면 연결하신 후에 주민등록번호 뒤 일곱 자리 입력하고 나면 신청 완료됩니다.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임에도 안내를 받지 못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홈택스 피씨로 접속하신 후에 로그인을 하시고 나서 근로장려금 신청란을 클릭 후에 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격 조건과 신청 방법을 빠르게 살펴보았습니다. 자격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오월달 접수 시작이 되니 잊지 마시고 기간 내에 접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